근데 우와, 미쳤다. 안녕하세요, 배햄입니다. 아, 그동안 촬영을 못했는데 오랜만에 시간 내가지고 날씨가 너무 추워지기 전에 지금 딱 계절이 좋은 것 같아서 어, 응봉산, 응봉산 팔각정에서 서울 야경을 사진 찍으러 놀러 갑니다. 금요일 퇴근했어요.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봉산 팔각정 십사 킬로미터 얼마 안 되네요. 응봉산 주차장 치고 왔는데 잘못 왔네요. 응봉 초등학교 옆에 공영 주차장이 있다고 해서 다시 검색해가지고 글로 가겠습니다. 드디어 도착했네요. 아, 초등학교보다는 응봉역으로 치면은 뭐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저 보시면 지하철 응봉역 바로 있고요. 공영 주차장인데 뭐 요금도 그렇게 비싸진 않아서 여기다 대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. 팔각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주차장 옆으로 가면은 응봉사 가는 길 표시되어 있죠. 저기 보니까 자전거 대여도 할 수 있는 거 보니까 낮에 오면은 자전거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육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살살 걸으면 날씨가 지금 십 도인데 딱 좋은 것 같아요. 음, 언덕배기 올라가야 되네요. 아휴, 힘들어, 씨. <laughs> 언덕이 장난 아니에요. 여기 산책로로 들어왔는데 벌써 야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아, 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아, 계단 너무 힘듭니다. 여기가 팔각정 아닌 것 같은데 설마 저 위에까지 가야 되는 걸까요? 아, 저 위에가 맞네요. 팔각정. 아, 지금 시간이 많이 늦어서 아, 저밖에 없네요. 혼자 산책하는 기분도 되게 좋아요. 여기 가기 전에 용봉공원 포토 아일랜드 있어요. 여기서 찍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우와, 미쳤다. 너무 이쁘죠? 그래서 저 위에가 궁금하니까 한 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각정 다 왔습니다.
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. 간지러웠어.
팔각정에 올라왔는데 여기는 뭐 시야가 조금 나무가 가려져서 잘 안 보이네요. 달이 이뻐요. 사진 좀 이쁘게 찍어 보려 그랬는데 어, 제가 아직 그렇게 사진을 잘 찍는 편은 아니어 가지고요. 어, 지금 이렇게 좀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제 시간도 많이 됐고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